지금은 상상하기 어렵지만 필리핀은 한때 아시아의 빛나는 진주라 불렸습니다. 그들은 이 차 대전의 상처를 딛고 아시아에서 가장 먼저 민주주의의 꽃을 피웠으며 천구백오십, 육십 년대만 해도 그들은 일본에 이어 명실상부한 아시아의 제이의 경제대국이었죠. 당시 마닐라는 최신 미국 문화가 넘쳐흐르던 국제도시였고 잘 닦인 고속도로와 현대적인 건물, 그리고 거대한 정유시설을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육이오 전쟁의 잿더미에서 이제 막 산업화를 시작한 대한민국에겐 필리핀은 따라잡고 싶은 미래의 모습이었고, 그런 만큼 당시 필리핀을 방문한 박정희 대통령은 우리도 필리핀처럼만 잘 살아보자라고 다짐했다 전해집니다. 그러나 반세기가 지난 지금 우리 모두가 알고 있듯 두 나라의 운명은 완전히 뒤바뀌었습니다. 대한민국은 어느 기관의 어떤 통계를 가져와도 명실상부한 선진국의 반열에 진입한 반면 필리핀은 여전히 빈곤의 늪에서 빠져나오질 못하고 있죠. 그런데 그렇다면 대체 모두가 부러워했던 아시아의 진주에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교양의 시대, 오늘의 이야기는 필리핀의 몰락입니다. 그럼 시계를 돌려 과거로 가보죠. 이 차 대전이 끝난 천구백사십오 년 아시아 대륙은 혼란 그 자체였습니다. 수많은 국가들이 독립전쟁 혹은 내전을 벌이고 있었고 이제 막 독립을 맞이한 국가들도 가난과의 사투를 벌이는 등 미래를 가늠하기 어려운 상황이었죠. 허나 이 절망의 대륙에서도 유독 빠르게 일어서는 국가가 있었으니 바로 필리핀이었습니다. 앞서 봤듯 천구백오십, 육십 년대만 해도 필리핀은 일본 다음 가는 아시아 최고의 경제대국이었고 동남아 지역으로만 한정한다면 비교가 불가능할 정도였습니다. 게다가 단순히 경제지표로만 한정하지 않아도 당시 필리핀은 아시아 전체로 봐도 가장 높은 식자율을 자랑했고 안정적인 민주주의 시스템 속에서 아시아에서 가장 높은 언론 자유도를 가진 나라였죠. 그렇기에 필리핀은 비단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당시 주변의 동남아 모든 국가에게 일종의 살아있는 청사진이자 목표였습니다. 그런데 그렇다면 당시 필리핀은 왜 유독 이렇게 잘 나갔던 걸까요? 그건 바로 여타 국가는 가지지 못했던 바로 미국이라는 초강대국과의 특수관계 때문이었습니다. 관심 있는 분은 아시겠지만 필리핀은 천구백사십육 년 독립 이전까지 약 오십 년간 미국에게 식민 지배를 받았는데 이를 계기로 미국은 필리핀에게 거대한 기회의 문을 열어줬습니다. 이는 지난날의 식민 지배에 대한 도의적 책임도 있었지만 무엇보다 치밀하게 계산된 미국의 전략적 판단이었죠. 이 차 대전 이후 미국의 최우선 과제는 공산주의의 확산을 저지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측면에서 필리핀은 아시아 대륙과 태평양을 잇는 길목에 위치한 전략적 요충지였고 그런 만큼 아시아 지역에서 반공의 방파제 역할을 수행할 불침항모로 제격이었죠. 게다가 이미 식민지 시절에 건설해둔 클라크 공군기지와 수빅 해군기지라는 인프라까지 존재했던 만큼 미국으로서도 필리핀은 아시아의 중요한 거점이었습니다.
또한 미국은 필리핀을 군사 거점을 넘어 이념전쟁의 쇼케이스로 활용하려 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쉽게 말해 필리핀의 경제를 성장시킴으로써 민주주의와 자본주의를 선택하면 이렇게 성공할 수 있다는 걸 주변국에 보여주고 이를 통해 공산주의의 확산을 저지하려 했던 거죠. 그래서 정리해보자면 미국이 필리핀을 도운 이유는 그들의 번영이 곧 동남아 전체에서 미국의 군사적, 경제적, 이념적 이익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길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런 이유로 미국은 여러 협정을 통해 필리핀에게 막대한 특혜를 부여했죠. 이를테면 필리핀의 주력 상품들은 미국이라는 거대한 내수시장에 사실상 무관세로 직행할 수 있었고, 이는 필리핀 경제에 마르지 않는 달러를 공급하는 강력한 엔진으로 작용했습니다. 게다가 앞서 본 공군기지와 해군기지는 당시만 해도 세계 최대 규모의 해외기지였고, 그런 만큼 그 자체로 필리핀에 강력한 안보 우산을 제공했을 뿐만 아니라 기지에 주둔하는 수많은 미군이 써대는 달러는 필리핀의 경제를 견인하는 중요한 수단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런데 이 시점에서 우리가 놓치면 안 되는 사실은 필리핀의 번영에 미국이 결정적인 역할을 한 것만큼은 부정할 수 없지만 적어도 필리핀 스스로도 상당한 잠재력을 보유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앞서 봤듯 필리핀의 물건은 미국 시장으로 직행할 수 있었는데 당연한 얘기지만 수출이라는 것도 뭘 내다 팔 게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측면에서 가진 거라곤 개뿔도 없던 대한민국과는 달리 필리핀은 엄청난 자원의 보고였죠. 일단 필리핀은 칠천여 개의 화산섬으로 이뤄진 국가인데 이들이 가진 비옥한 화산재 토양은 사탕수수, 쌀, 바나나, 코코넛 등 온갖 작물을 키워냈고 광대한 해안선에서는 수산자원이 넘쳐났습니다. 게다가 땅속에는 금, 구리, 니켈과 같은 막대한 광물이 묻혀 있었고 울창한 열대우림은 양질의 목재를 끊임없이 공급했죠. 그런데 여기서 재미있는 사실은 이런 풍부한 자원을 보유한 필리핀의 가장 큰 자원은 바로 인적 자원이었다는 것입니다. 사실 지금으로선 믿기 어렵지만 천구백오십 년대 당시만 해도 필리핀은 미국의 식민지 시절부터 이어진 근대적 교육 체계로 인해 아시아에서 가장 높은 교육 수준을 자랑했습니다. 특히나 필리핀은 아시아에서는 보기 드문 공용어가 영어인 국가였고 그런 만큼 필리핀 국립대학은 아시아 전역에서 유학을 올 정도로 높은 명성을 떨치고 있었죠. 이는 당시 대부분의 아시아 국가들이 문맹 퇴치에 총력을 다하던 것과는 질적으로 다른 차원의 경쟁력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처럼 필리핀은 자연환경과 인문환경 양쪽에 걸쳐 장점을 보유하고 있었고 이것들이 미국의 특혜를 만나 필리핀의 경제는 매우 빠른 속도로 성장했죠. 바로 이 시기를 사람들은 필리핀의 영광의 시대라 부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빛이 있다면 어둠도 있는 법이죠. 당연하지만 필리핀의 영광의 시대에도 한 가지 문제는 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부의 불균형이었죠. 당시 필리핀 경제의 핵심은 아시엔다라 불리는 광대한 농장을 소유하며 필리핀의 전국토를 장악하고 있는 소수의 스페인계 유력 가문들이었습니다.
이들은 미국의 쿼터제라는 보호막 아래 막대한 부를 축적함으로써 이른바 설탕 남자, 코코넛 공작이라 불렸는데, 이것은 이들이 단순히 막대한 부를 소유한 것을 넘어 필리핀의 정치와 사회 전반을 움직이는 지배계층, 즉 올리가르히를 형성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상황이 이러다 보니 올리가르히들은 뭔가 위험을 감수하면서 중공업 같은 새로운 산업에 투자할 필요성을 크게 느끼지 못했습니다. 그냥 가만히 앉아있으면 소작농들이 농사를 대신해주고 보장된 미국 시장에 그냥 내다 팔기만 하면 문자 그대로 돈방석이었으니까요. 그래서 이런 이유로 필리핀의 경제는 미국 시장에 수출하는 몇몇 농산물에만 의존하는 기형적 구조가 되었고, 또 그렇게 벌어들인 돈조차 극소수에게 독점되면서 탄탄한 내수시장이 성장할 기회마저 날려버리고 말았습니다. 결국 훗날 필리핀의 발목을 잡게 될 취약한 산업 기반과 극심한 빈부격차라는 두 개의 시한폭탄은 역설적이게도 가장 눈부신 황금기에서부터 조용히 싹트고 있었던 것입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중반 필리핀의 황금기는 정점에 달해 있었습니다. 허나 빛이 밝을수록 그늘 또한 더더욱 짙어지고 있었죠. 앞서 봤듯 소수의 유력 가문들이 정치와 경제를 독점한 현실로 인해 경제 발전에도 불구하고 일반 시민들의 삶은 그닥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선거는 그들만의 리그였고 정치 권력은 대를 이어 물려받았으며 관료들은 국민이 아닌 자신들의 진짜 주인인 올리가르히 가문을 위해 일하고 있었죠. 그렇기에 필리핀 국민들의 마음속에는 무언가 이들의 기득권을 해체해줄 강력하고 새로운 리더십에 대한 갈망으로 가득했고, 바로 이때 한 남자가 역사의 전면으로 걸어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그가 바로 페르디난드 마르코스였죠. 마르코스는 기존의 지주 출신 정치인들과는 근본적으로 달랐습니다. 그는 수려한 외모를 지닌 자수성가한 변호사였고 특유의 카리스마로 군중을 사로잡는 타고난 정치인이었죠. 게다가 그는 이 차 대전 당시 일본군에 맞서 싸운 전쟁 영웅이라는 신성한 후광까지 두르고 있었기에 나라를 좀먹는 부정부패를 일소하고 필리핀의 경제를 도약시키겠다는 그의 약속에 국민들은 열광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당당히 천구백육십오 년 대선에서 승리해 필리핀의 대통령이 되었죠. 아마 이때까지만 해도 필리핀인들은 자신들이 선택한 이 전쟁 영웅이 훗날 필리핀의 악몽이 되리라곤 그 누구도 상상치 못했을 겁니다. 일단 천구백육십오 년 첫 임기를 시작한 마르코스는 약속대로 초반부터 강력한 추진력을 보였습니다. 그의 첫 임기 사 년 동안 필리핀에는 지난 이십 년간 지어진 것보다 더 많은 도로와 다리, 학교 등이 건설되었죠. 그런데 문제는 이런 정책들이 외관상으론 좋아 보일지 몰라도 내부적으로는 중대한 문제를 내포했다는 겁니다. 그럼 그 문제가 뭐냐? 지나친 토목공사로 인해 필리핀의 국고는 사실상 파탄나버렸고 막대한 외채까지 지게 되었다는 거죠. 애초에 마르코스는 국가의 리더로서 적합한 인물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그렇기에 그는 외형상의 성공을 유지하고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천구백육십구 년 재선을 앞두고 대대적인 부정선거를 자행했는데 바로 이것이 기폭제가 되어 필리핀 사회는 극도의 혼란에 놓이기 시작했습니다. 마르코스의 집권 이후로 경제가 성장하기는커녕 국가 재정이 파탄 상태에 이르자 필리핀 전역에는 부정선거와 경제 문제를 규탄하는 수많은 학생들과 노동자들이 벌이는 시위가 끊이지를 않았습니다. 게다가 이런 사회적 혼란을 자양분 삼아 공산반군의 활동마저 점점 거세지고 있었죠. 그런데 더욱 문제는 이런 상태에서 마르코스에겐 남은 시간이 얼마 없었다는 것입니다. 당시 필리핀 헌법은 대통령의 삼선 연임을 금지하고 있었고 그렇기에 그의 임기는 곧 끝날 예정이었죠. 그러니 만약 이대로 임기가 모두 끝나버리면 마르코스는 남은 여생을 감옥에서 보내게 될 것이 자명했고 그런 만큼 그는 절대로 물러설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기에 마르코스는 헌법을 파괴해서라도 권력을 지키기로 결심하게 됐죠. 그리고 마침내 천구백칠십이 년 구월 마르코스는 자신의 국방장관의 차량에 총격을 가하는 자작극까지 벌이며 준비되어 있는 각본의 마지막 페이지를 넘겼습니다. 천구백칠십이 년 구월 이십일일 공산주의의 위협으로부터 조국을 지킨다는 명분 아래 마르코스는 필리핀 전역에 계엄령을 선포했습니다. 그날 밤 의회는 해산되었고 헌법의 효력은 정지되었으며 모든 언론 기능은 중지되었습니다. 또한 수천 명의 야당 정치인, 언론인, 교수, 학생운동가들이 영장 없이 체포되어 어둠 속으로 사라져버렸죠. 어찌 보면 마르코스는 약속을 지키긴 지켰습니다. 처음 내세웠던 공약대로 새로운 사회의 건설을 이룩하기는 했으니까요. 다만 문제가 있다면 그것은 자신만의 신세계였다는 거죠. 계엄령을 통해 절대 권력을 손에 쥔 마르코스는 필리핀을 자신의 왕국으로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마르코스가 사용한 핵심 도구는 바로 crony capitalism이었죠. 그럼 이게 뭐냐? 국가의 모든 경제를 대통령 개인의 친분과 충성도에 따라 소수의 크로니, 굳이 번역하자면 일종의 이너서클들에게 재분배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필리핀의 황금기를 이끌었던 설탕 산업은 마르코스의 대학 동문의 손에, 코코넛은 자신의 고향 친구 손에 넘어갔고, 이런 식으로 담배, 바나나, 건설, 통신 등 돈이 되는 모든 산업은 마르코스의 측근들에게 독점적으로 배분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에 대한 대가로 이익금의 상당수를 마르코스 일가에게 상납했죠. 그리고 상황이 이러다 보니 이들에게는 기업가로서의 혁신이나 효율성이라는 가치는 아무런 의미가 없었습니다. 어차피 국내 시장은 자기들의 것이었고 경쟁자가 나타나면 대통령이 직접 제거해줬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유능한 기업가들이 혁신을 통해 시장을 뚫고 나오려 해도 대통령과의 연줄이 없으면 사업 자체를 시작할 수가 없었고, 그 결과로 필리핀의 제품들은 품질과 가격 모든 면에서 국제 경쟁력을 완전히 상실해버렸죠. 결국 마르코스는 필리핀의 산업화를 성공시키지 못한 게 아니라 오히려 반대로 필리핀을 체계적으로 탈산업화시켜버린 것입니다. 대한민국과 대만, 싱가포르 등 수많은 아시아 국가들이 미래산업을 육성하고 있을 때 필리핀은 오히려 있는 것마저도 후퇴시키고 있었다는 거죠. 게다가 마르코스의 통치는 그저 단순한 부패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오죽하면 학계에서는 마르코스의 통치를 이른바 kleptocracy, 즉 강도정치라고까지 부르고 있을 정도죠. 이는 쉽게 말해 국가 통치의 목적이 조국과 국민의 번영을 위한 봉사가 아니라 국부를 훔치는 것이 목적인 그야말로 최악의 정치 형태입니다. 마르코스에게 필리핀의 국고는 자신의 개인 금고와 전혀 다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기네스북은 마르코스를 정부를 상대로 역사상 가장 큰 강도질을 한 인물로 등재했을 정도였죠. 마르코스의 강도 행각은 대단히 교묘하고 체계적이었는데, 먼저 이들은 해외에서 빌려온 차관의 일부를 빼돌리거나 모든 정부 계약에서 막대한 리베이트를 챙겼으며 유령회사를 만들어 국영기업의 자금을 빼돌리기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훔친 돈을 스위스 비밀계좌 또는 파나마의 유령법인으로 옮겨 철저히 은닉했죠. 관심 있는 분은 아시겠지만 이런 마르코스 일가의 국부 찬탈 과정에서 가장 유명한 인물은 마르코스도 아닌 그의 배우자, 바로 이멜다였습니다. 이멜다는 전직 미인대회 우승자 출신으로 후보 시절 또는 임기 초반만 해도 올바른 영부인의 전형적인 표상이었습니다. 허나 남편이 독재 권력 구축에 성공하자 본색을 드러내며 본격적인 탐욕을 부리기 시작했죠. 그녀는 특히 edifice complex, 즉 거대 건축물에 대한 강박적인 집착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국민의 다수가 빈곤에 시달리는 현실을 외면한 채 오직 자신의 위상을 과시할 목적으로 화려하지만 내실은 없는 건물들을 닥치는 대로 건립하기 시작했습니다. 게다가 이멜다의 사치는 상상을 초월할 정도였습니다. 단 한 번의 뉴욕 쇼핑에서 수백만 달러를 현금 박치기 하거나 미켈란젤로의 그림을 사기 위해 무려 국고를 동원하기도 했죠. 훗날 대통령궁에서는 무려 삼천 켤레의 구두가 발견되었는데, 놀라운 점은 이조차도 이멜다가 부린 전체 사치 규모에 비한다면 그저 빙산의 일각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이멜다는 필리핀 국민들에게 문자 그대로 부패 정권의 상징이 되었죠. 그런데 재미있는 사실은 오늘날에도 일부 필리핀 국민들은 마르코스 시대를 그리워한다는 것입니다. 왜냐? 분명 독재는 있었지만 적어도 눈에 보이는 발전은 있지 않았냐는 게 주된 이유였죠. 실제로 마르코스는 수많은 도로와 다리, 발전소와 학교, 병원 등을 지으며 적어도 눈에 보이는 성과를 만들어내긴 냈으니까요. 다만 문제가 있다면 그 모든 것은 필리핀 스스로의 힘이 아닌 반공을 명분 삼아 서구권에서 빌려온 막대한 빚으로 이룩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마르코스 집권 이전 채 십억 불도 안 됐던 필리핀의 국가 부채는 마르코스 정권 말기에 이르러선 거의 삼백억 불에 육박했습니다. 게다가 더 큰 문제는 앞서 봤듯 빌려온 돈조차 온전히 목적대로 쓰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모든 건설 프로젝트의 비용은 실제보다 훨씬 부풀려졌고 그 과정에서 최소 삼십 퍼센트 이상의 차익이 마르코스 일가와 측근들의 비밀 계좌로 흘러들어갔죠. 결국 마르코스가 만들어낸 이십여 년간의 개발 시대란 그저 미래 세대가 갚아야 할 빚더미 위에 지어진 신기루에 불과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신기루가 무너지는 것에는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죠.
마르코스 정권의 말기 무렵 필리핀의 경제는 문자 그대로 폐허였습니다. 정실자본주의로 인해 산업 경쟁력을 근본적으로 상실한 구조 속에서 막대한 빚으로 쌓아올린 개발은 그저 시한폭탄에 불과했죠. 그리고 마침내 천구백팔십 년대 초 오일 쇼크가 전 세계를 강타하면서 일어난 충격파가 결국 그 폭탄의 뇌관을 건드리고 말았습니다. 유가 상승으로 물가가 급격히 오르자 미국은 덩달아 금리를 올려야 했고, 이로 인해 달러 금리가 오르자 필리핀이 갚아야 하는 외채 이자가 엄청난 속도로 증가했던 거죠. 헌데 여기서 더욱 문제는 그나마 필리핀의 생명줄이었던 설탕과 코코넛마저 그 가격이 폭락했다는 것입니다. 즉 들어오는 건 줄었는데 나가야 하는 건 급증하는 최악의 사태가 벌어진 거죠. 그런데 이런 사태에서 설상가상 천구백팔십삼 년 팔월 이십일일 마르코스의 최대 정적이자 야당의 리더였던 니노이 아키노가 삼 년간의 미국 망명을 마치고 귀국하는 순간 무려 공항 활주로에서 암살당하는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이를 계기로 국제사회가 필리핀에 가지고 있던 그나마의 작은 신뢰마저도 완전히 박살나버렸고 외국 자본은 썰물처럼 필리핀에서 이탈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와 동시에 그들은 만기 연장을 일제히 거부하곤 즉각 빚을 갚으라고 요구했죠. 허나 원금은커녕 이자도 커버하기 어려웠던 필리핀 정부가 당연히 원금을 갚을 수 있을 리 없었고 결국 필리핀은 모라토리움을 선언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실상의 국가부도였죠. 그리고 이를 계기로 마르코스 정권에 대한 필리핀 내부와 국제사회의 압박은 극에 달하기 시작했습니다. 정권의 존립 자체가 위태로운 상황이었죠. 그렇게 마르코스는 자신의 통치 정당성을 확보할 목적으로 천구백팔십육 년 이월 기습적인 조기 대선을 실시했습니다. 즉 부정선거라고 해도 선거는 선거니까 이를 통해 다시금 정당성을 확보하겠다는 것이었죠. 그러나 아무리 온갖 부정을 포함했다고 해도 팔십육 년 선거만큼은 역사가 마르코스의 손을 들어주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여기엔 결정적 사건이 있었죠. 팔십육 선거 당시 중앙개표소에서 개표에 참여했던 엔지니어들은 어느 순간 자신들이 입력하는 데이터와 티비에 나오는 데이터가 전혀 다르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실제 데이터와는 달리 마르코스가 월등히 앞서는 것으로 나오고 있었죠. 그렇게 분노한 엔지니어들이 개표 결과에 조작이 있다는 양심선언을 하면서 개표소를 떠나버리는 초유의 사태가 벌어졌고, 이를 생중계로 시청한 수백만의 시민들은 마침내 문을 박차고 마닐라 시내로 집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출동한 군대의 탱크와 총구 앞에서 무기 대신 묵주와 꽃을 들고 인간 바리케이트를 치기 시작했죠. 그리고 시간이 흐르자 일선의 지휘관들은 시민들을 향한 발포 명령을 거부하기 시작했고, 점점 더 많은 부대가 마르코스의 명령을 거부하고 혁명의 지지를 선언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사 일 뒤 마르코스 일가가 야반도주하듯 하와이로 망명하면서 필리핀 국민들은 평화로운 저항으로 이십 년간 이어진 독재를 무너뜨렸습니다. 이게 바로 그 유명한 피플 파워 혁명이죠. 이는 이십 세기 민주화 운동 역사에 있어 분명 가장 위대한 승리 중의 하나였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단순히 독재자가 물러났다고 해서 모든 문제가 해결된 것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아직 필리핀에는 독재가 남긴 상처가 여전히 남아있었기 때문이죠. 피플 파워 혁명으로 대통령이 된 니노이 아키노의 배우자 코라손 아키노가 물려받은 필리핀은 말 그대로 빈 껍데기였습니다. 수천만의 국민들이 빈곤에 빠져있는 상황 속에서 국고에는 아무것도 없었고 오히려 갚아야 할 빚만 무려 삼백억 불이었죠. 또한 산업 기반은 무너진 게 아니라 그냥 기반이라 할 것이 없는 지경이었습니다. 게다가 더욱 심각한 문제는 시스템의 붕괴였습니다. 마르코스가 이십 년간 심어놓은 부패한 관료들과 군부 내의 마르코스 충성파들은 민주주의로의 전환을 끊임없이 방해했죠. 아키노 정부 내내 수차례의 군사정변 시도가 이어졌고 국정은 한 발짝을 나아가기도 대단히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피플파워 혁명은 분명 위대한 승리였지만 그것은 길고도 험난한 국가 재건의 시작점에 불과했던 거죠. 이십 년이라는 기나긴 독재가 자행되는 동안 필리핀에는 너무나 많은 악성 종양들이 자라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중 가장 대표적인 것이 국가 전체에 만연한 부정부패의 문화였죠. 마르코스는 단순히 돈만 훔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사법부, 군대, 행정부, 선관위 등 국가의 거의 모든 기관을 부패시켰고 공직은 곧 부를 축적하는 수단이라는 인식을 사회 전반에 퍼뜨렸습니다. 그렇기에 독재자는 떠났음에도 이 부패의 디엔에이만큼은 여전히 필리핀 사회에 깊숙이 뿌리내리고 있었죠. 게다가 마르코스와 그들의 크로니들이 몰락해 권력의 공백이 발생하자 그 자리는 마르코스 집권 이전의 필리핀의 진짜 주인이었던 올리가르히에 의해서 빠르게 대체되었습니다. 마르코스의 치세 동안 숨죽여 살던 올리가르히들은 다시금 각종 요직에 오르며 정치를 장악해버렸고 동시에 금융, 언론, 통신 등 국가의 핵심 산업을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이처럼 부와 권력이 하나의 가문 안에서 융합되자 그들은 자신들에게 유리한 법을 제정하고 개혁을 가로막으면서 부와 권세를 대물림하고 있죠. 결국 마르코스가 축출된 이후로도 결국 주인만 바뀌었을 뿐 여전히 필리핀은 수십 개의 명문가들이 대를 이어가며 특정 지역을 마치 자신들의 왕국처럼 통치하고 있고 이 견고한 카르텔 속에서 평범한 국민들이 계층을 이동할 수 있는 사다리는 사실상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필리핀을 방문하는 사람들은 가장 먼저 극단적인 빈부격차에 충격을 받습니다. 세계적인 수준의 쇼핑몰과 초고층 빌딩 바로 옆에 수십만 명이 상하수도 시설도 없이 살아가는 거대한 슬럼이 공존하는 곳. 이것이 바로 독재 이후 필리핀의 현실이죠. 그리고 상황이 이러다 보니 필리핀의 수많은 국민들은 일자리를 찾아 고향을 떠나 해외로 향했는데 무려 그 숫자가 이백만 명에 육박합니다. 어찌나 많으면 아예 따로 오에프더블유라는 인구조사 통계가 있을 정도죠. 수많은 의사, 간호사, 엔지니어, 아이티 전문가, 가사도우미 등의 사람들은 전 세계에 퍼져 일을 하고 있으며 이들이 본국으로 매년 보내오는 수십조 원의 송금액이 현재 필리핀 경제를 지탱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 이들이 보내오는 돈으로 수백만의 가정이 생계를 유지하며 아이를 교육시키는 등 내수를 떠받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필리핀에서는 이런 해외 근로자들을 bagong bayani, 즉 새로운 영웅이라 부르고 있죠. 허나 당연하지만 이것은 궁극적으로 올바른 현상이 아닙니다. 왜냐? 이는 근본적으로 인재 유출이라는 근본적인 문제를 안고 있기 때문이죠. 즉 국가 발전에 필요한 아이티 전문가, 엔지니어, 의사 같은 국가의 엘리트들이 타국으로 유출되고 있으니 국가의 발전이 더뎌지고 발전이 더뎌지니 더 많은 인재가 해외로 떠나는 악순환이 반복되는 것입니다. 게다가 이런 상황 속에서 부모의 부재에 따른 아이들의 문제, 가족 해체 등의 불필요한 사회적 비용 또한 역시 막대하죠. 결국 필리핀은 자국이 품을 수 없는 인재들이 해외에서 보내오는 돈으로 연명하는 슬픈 역설의 나라가 된 것입니다. 그럼 오늘의 이야기를 정리해보죠. 앞서 봤듯 천구백육십 년대 중반만 해도 필리핀은 대한민국보다 훨씬 앞서 있었습니다. 허나 육십 년이 지난 지금 우리는 완전히 역전된 결과를 마주하고 있죠. 헌데 재미있는 사실은 두 나라 모두 기나긴 독재를 경험했고 독재자가 모두 저마다의 정책으로 경제 발전을 꾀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다면 과연 궁극적으로 어떤 차이가 있었던 걸까요? 우리가 앞서 본 한강의 기적과 마닐라의 비극은 결국 개발 독재와 수탈 독재의 차이였습니다. 먼저 개발 독재의 경우 그 목표는 국가의 경제 발전 그 자체에 있습니다. 그래서 박정희는 민주주의를 희생시킨 대가로 조국 근대화라는 가시적인 성과를 국민에게 제시해야만 했고 그것에 성공했습니다. 물론 그 과정에서 정경유착과 부패는 분명히 존재했지만 적어도 큰 틀에서는 기업을 키워 수출을 늘리고 그렇게 벌어들인 돈을 미래 산업에 재투자하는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냈죠. 즉 가발과 양말 등을 팔아서 벌어들인 외화를 자기 주머니에 넣는 등 헛되이 쓰지 않고 악착같이 모아서 그 밑천을 바탕으로 제철, 조선, 석유화학 같은 고부가가치 산업을 육성하는 등 오늘의 가난을 내일의 풍요로 바꾸는 것에 국가의 역량을 총동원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이유로 박정희가 명백한 독재자임에도 불구하고 사후 반세기가 지났음에도 여전히 우리나라 사회에서 어떤 의미로든 아직도 거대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가장 궁극적인 이유죠. 반면 수탈 독재의 경우 그 유일한 목표는 독재자와 그 측근들의 사적 이익입니다. 그렇기에 마르코스에게 국가의 발전이란 그저 강도질을 더 크게 해먹을 수 있는 수단에 불과했죠. 그렇기에 수출로 벌어들인 돈은 다시 미래 산업에 재투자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비밀 계좌로 고스란히 들어갔고, 그러니 당연하게도 국가의 경제는 발전할 리가 없었습니다. 결국 필리핀과 대한민국의 엇갈린 운명은 한 번의 잘못된 선택이 얼마나 참담한 결과를 낳을 수 있는지, 그리고 한 번 무너진 시스템을 바로 세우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를 보여주는 역사의 엄중한 경고인 것입니다. 교양의 시대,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